네, 세상에는 수많은 향기가 있지만 사람의 향기만큼 오래 남는 향기가 있을까? 유일한 세상의 향기를 맡는 시간, 사람의 향기, 오늘 이어드릴 분은요. 지난주에 이어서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 영혼까지 건강해지는 베하스 운동 전해 주시죠. 충남대학교 간호대학 베하스 교육연구센터장을 역임하셨던 김종임 마르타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이란 뭔지에 대해서 살짝 맛만 보여주셨어요. <laughs> 가톨릭 신앙인에게 참 잘 맞는 건강한 라이프, 건강 운동이 아닐까 싶었어요. 오늘 어떤 내용으로 전개해 주실까요?
네, 지난 시간에는 생각 같아서는 그 자존감 상처라든가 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면서 운동하는 게 좋을까를 말씀드리고자 했었는데, 제가 이제 지난 시간 톡으로 이렇게 쭉 전해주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이 도대체 어떻게 구성돼 있고 어떻게 하면 배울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을 조금 많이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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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많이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이게 단순한 운동이 아니고 종합적인 건강 프로그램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전체 구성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기도 해요. 우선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 어떻게 구성되는지 먼저 말씀드린 대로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네.
이제 한 가지는 건강교육입니다. 이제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건강교육.
건강교육. 네.
두 번째는 이제 적절한 운동 방법을 이제 교육시켜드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살면서 많이 입은 여러 가지 상처 때문에 자존감이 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살아가면서 그 상처를 잘 회복이 안 되는데 이제 그거를 회복시키는 그런 자존감 증진 방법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하. 네. 네. 먼저 베하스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건강교육은 어떤 내용인 거예요, 그러면?
보통 한 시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합니다. 1시간짜리든 30분짜리든.
네.
저희 베하스 프로그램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30분에 하는 것도 있고 1시간 하는 것도 있는데, 근데 사실은 그렇게 건강교육이 중요한 거는요, 아주 간단한 그런 것도 조금 알려드리는 게 좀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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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50, 60대 연령층부터는 사실은 그 노화 과정이 이제 진행이 좀 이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때 좀 팁을 드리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사실은 50, 60대부터는 물을 많이 드셔야 된다.
네. 아.
왜냐하면 피부 노화가 시작되는 이미 시작이 되고 있지만 이게 이제 갈증 중추에서 목마르다는 걸 잘 느끼지 못할 때입니다.
네. 아, 그래요?
점점 잘 못 느끼게 되죠. 그래서 연세가 들면서 물은 아주 그냥 의식적으로 드셔야 되는데 이제 그게 쉽지 않은 거죠.
아. 네.
근데 이제 그러한 간단한 교육부터 시작해서 또 이제 만성질환으로 관절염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이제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쉽게 낫는 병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그쵸.
어떻게 관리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고 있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사실은 다 잊어버리지만 한두 가지라도 건지면 이제 매주에
네. 그쵸. 네. 아.
한 5분 내지 10분 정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하면 그게 생활화가 돼서 도움이 좀 됩니다.
네. 네. 제가 이렇게 공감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네.
<laughs> 아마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laughs>
어우, 루디 오늘 좀 과하다. <laughs> 사실 중년, 장년이 되면 몸의 그 변화가 여기저기 나타나요. 그래서 친한 친구들끼리 이렇게 또 보면 아유, 지금이 제일 어린 때야 하면서도 아니야, 전 같지 않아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게 되고 실감하게 되는데 이 장년층이 겪을 수 있는 우리 몸의 변화로 가장 두드러진 것은 무엇일까요?
네. 잘 느끼지 못하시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네, 네. 네.
이제 나이가 들면서 살이 빠진다고 하셔요. 그래서 옷이 좀 헐렁하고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 비만해지시는 분도 있지만요.
네.
그 부분은 생활 습관을 상당히 이제 적극적으로 어쩌면 좀 공격적으로 바꾸셔야 되는 분이고요.
네. 아.
이렇게 이제 살이 빠진다라고 좋아하시면서 옷이 좀 헐렁해진다.
네.
이거 좋아하실 일이 절대 아니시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한 40대부터는 1년에 한 1%씩 근육이 감소합니다. 네.
네.
40대에서 봤을 때 60대는 거의 한 20% 근육이 감소해서 이제 그걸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 당뇨병, 만성질환 발생률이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근육이 없어지면.
그래요.
예, 근육은
근육이 없어지는데 이 심혈관 질환, 당뇨, 만성 질환이 발생하나요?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이제 모든 연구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네.
그래서 사실은 평생 근육 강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큰 근육은 우리가 씁니다.
네.
잘 쓰지 않는 근육, 내전근이라든지 장요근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걷는 거라든가 또는 요실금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우리의 그 상체와 하체를 움직일 때 쓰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근육들입니다.
네. 아. 네. 네. 네.
근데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몸에 소소하게 여러 가지 질환과 불편함이 나타나게 되죠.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근육 강화 운동에 대한 말을 많이 하는 이유가 있는 거네요.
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젊었을 때보다 이런 그 여러 가지 무언가 좀 잡는 힘이 약해서 이렇게 뭘 잡았다 잘 떨어뜨린다든지 이것도 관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인제 설거지할 때.
아. 네.
근데 저도 사실 이걸 신경을 많이 쓰면서 근육 강화 운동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은퇴하기 바로 직전에 USB가 안 들어가는 것이에요.
네. 네.
잘 이렇게 컴퓨터에.
컴퓨터에 이렇게 끼워 넣어야 되는데.
네, 끼울 때.
네.
그래서 '어 이게 왜 그러지?' 하다 생각해 보니까 네, 이 악력이 저도 인제 좀 떨어지고 있었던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아차.' 싶어 가지고 악력 측정해 보고 쪼끔 떨어진 걸 알아서 그다음부터 악력을 많이 하죠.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악력계.
악력이라 하면 손으로 뭔가 힘을 잡는 힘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그렇죠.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보이는 라디오에선 보여요.
네.
네.
이런 것을 가지고 하루에 적어도 아주 최소한 30 번은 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음.
옛날 어르신들은 호두 가지고 네 많이 하셨는데 요즘 그런 거 없잖아요.
호두 같은 걸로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꼭 이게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 그쵸.
양말 빨기, 네, 생활에서 일상생활에서 양말을 빨아서 그냥 꽉 짜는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하는 것.
아. 네. 네. 음.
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팁이죠.
네. 아 네.
네. <laughs>
뭔가 좀 덜 움직이려고 하고 힘 덜 들이려고 하는 거 다 극복해야 되는.
네. 그죠.
<laughs> 네.
에스컬레이터나 뭐 차 타고 다니시는 거. 네.
네. 아 사실 그 물병 같은 거 있죠? 또 이렇게 비틀어서 따는 어떤 그 뚜껑 이런 거 잘 안 돼 가지고 괜히 약한 척하는 것처럼 보일 때 있어요.
연세 있으신 분은 예를 들어서 뭐 간단한 그 병도 잘 음료수병 잘 따기 어려우신데 저는 지금 관절염 환자가 한 분이 딸이 인제 시원하게 먹으라고 네 인제 음료수를 병에다가 물을 넣어 놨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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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닫아서 냉장고에 넣어 놨는데 그거를 꺼내서 이걸 못 따시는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하루 종일 물을 못 마셨다. 아주 인제 슬픈 그 호소이셨는데 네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아. 네. 네. 음. 네. 손은 그렇고 우리 인제 이렇게 주로 뭐 보행할 때 다리 근육 같은 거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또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그런 근육들은 저희가 인제 평소에 그 앞발 앞으로 이렇게 걷는 이제 깨금발 짚는다고 하던가요?
네.
네, 이렇게 앞으로 세우는 거.
네. 네. 세워서 이렇게.
네.
아.
엄지발가락부터 발가락을 세워서 이렇게 쭉 앞에 넘어질 수 있으니까 잡고 서는 운동을 자주 하셔야 됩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종아리 근육이거든요.
네.
네, 대퇴 근육과 종아리 근육은 이제 걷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특별하게 강화시키는 운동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아마 혹시 다음 주에 가능하다면 좀 편한 옷을 입고 오시고 저도 한번 좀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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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간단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혼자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속하기가. 그래서 이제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저희가 같이 하는 것이죠.
네. 아, 그렇군요.
습관으로 바꾸려고요. 네.
근데 습관으로 되기가 참 어려워서요.
네.
그래서 기도도 좀 필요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왜 내가 이걸 해야 될지.
<laughs> 네, 네, 네.
사실은 제가 지난번 많이 아팠을 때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진통제를 먹을 수 없는, 진통제를 쓸 수 없는 상황이고 어마한 통증은 나오고 밤을 며칠을 새우면서 병원에서 하느님께 살려달라고 어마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그런 내용. 네, 네. 아, 네. 네. 그런 적이 있으세요. 네.
근데 왜 살려주셨을까? 나와서 살려주신 뭔가 좋은 일을 해야 되겠는데 하느님 기쁘신 일?
네. 네. 네.
네. 그런데 정말 그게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사람을 만날 때마다 뭔가 하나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일단은 하루에 3번 이상 뭔가 좋은 일을 하느님께 봉헌한 일을 해야 되겠다.
네. 네.
간단한 거라도.
아.
앰뷸런스 지나가면 그 안에 있는 분들을 하느님 지켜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라도 하나씩이라도 하려고 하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아프시거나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와 함께 또 내가 건강해야 되니까 그런 기도와 도움을 줄 수 있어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의지를 잘 세워서 그분께 도움을 청하면서 운동을 하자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런 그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 좀 배울 수 있는 곳이 있나요?
코로나19가 없을 때는 이제 보건소나 천안시 노인복지관 또는 여러 경로당 또는 천주교의 여러 본당에서 이제 노인사목부로 신청을 하시면 베하스 교육연구센터에서 강사들이 나가서 교육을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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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은 이제 대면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중단하고 있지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런 중단한 상황에서도 혼자 원하시는 분은 어떻게 이걸 도와드릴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만약에 이제 이게 코로나가 조금 풀리면 한 25명, 20명 정도가 되면 시작을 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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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은 이제까지 이게 저희가 이제 무료로 많이 해드렸어요.
네.
네, 이제 그런 방법으로 봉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저희들이 이제 그동안 교육했던 내용의 어떤 걸 통해서 어떻게 이게 이제 효과가 났는지도 알려주셔야 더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구체적인 운동 방법을 좀 해보시고 일주일 후에 한번 봅시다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온몸 치기를 뭐 이렇게 권해 주셨다든지 그렇거든요. 저는 제가 잠깐 배운 거는.
온몸치기는 상당히 좋은 운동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근데 여기에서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아, 저만 알면 안 되네요. 그러니까. 네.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지금 이 악력계 갖고 있는데요.
네. 네.
이 악력계가 아니더라도 공이나 또는 손수건, 수건 같은 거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잡는 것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이거를 의식적으로 아침 저녁으로 한번 해보시면 조금 한 일주일쯤 지나고 나면 좀, 예, 힘이 좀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힘이 생기는 느낌?
네, 그 느낌이 들을 거예요.
아. 네.
생각보다 하루에 30번은 최소 단위고요.
그래요.
많이 하실수록 좋습니다.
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네, 다음 주에 한번 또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이런 건 좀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래요.
쉽게.
꼭 지금 교수님께서 갖고 계신 그 약간 실리콘 그 고무의 악력기가 꼭 필요한 건 아니란 얘기예요.
네, 실리콘 악력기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손을 꼭 쥐고 다시 탄성이 생겨서 또 올라오고 하는 걸 계속 한 30분 정도 의식적으로 시간을 좀 지켜야 되겠네요.
네. <laughs>
<laughs> 그냥 하다가 조금 한 10분 지났는데 많이 했지 싶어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죠?
TV 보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어쨌든 이 몸을 최대한 움직여주고 자극해 주라는 말씀이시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이 평소에 몸 쓰는 일을 많이 하거나 많이 걷는 분들, 아, 나 이렇게 힘들고 이거 운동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이제 운동하고 일상활동하고는 조금 다르죠.
네. 아, 네.
왜냐하면 일상활동은 저희가 이제 가사 활동이라든가 직업활동, 또 이제 버스 타고 택시 타고 하는 이동활동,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네.
그런 것 가지고는 이제 규칙적으로 아무리 하시는 일이라도 내가 정말 필요한 근육의 운동은 하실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 부분에 필요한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렇군요.
제가 목 운동 잠깐 보여드리면 목 운동은 쉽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냥 보통 이렇게 있으면 힘을 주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여기에다 팔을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요쪽에 있는 근육, 흉쇄 유돌근이 강화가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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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목 근육. 네. 그러니까 제가 오른쪽에 오른손으로 귀 위쪽으로 이렇게 대고 약간 밀듯이, 예, 팔이나 손의 방향과 반대되게 서로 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죠. 네. 밀어야죠. 네. <laughs> 네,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이렇게 하니까 제 그 왼쪽 목 뒤 옆쪽이 약간 힘을 이렇게 받게 되고 그게 운동이 된다는 그 말씀이시죠?
네, 그게 네. 그렇죠.
아.
네. 근데 인제 목이 인제 사방으로 있으니까 사방의 방향으로 운동을 하시면서 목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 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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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사실 신체 활동이라는 것은 신체의 모든 움직임을 포함하는 거니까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안 되고 또 한편으로는 여가, 가사, 직업 이런 이동 활동 모두 포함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근력을 유지하거나 유연성을 갖게 하는 데는 특별한 시간을 내라. 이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네.
네. 아유, 우리가 어차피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아유, 그만큼 기계도 썼으면 뭐 이러면서 포기하시지 마시고 내 몸 안에 있는 그 근육의 힘을 잘 이제 끌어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겠어요. 네. 그런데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방콕 하시잖아요. 네, 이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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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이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 얼마나 해야 원하는 건강 얻을 수 있나 이렇게 막 저같이 성급한 사람 먼저 물어보죠.
네.
<laughs>
일단 근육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8주 정도, 네, 6 내지 8 주를 하면 약간 뭐 좀 좋아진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습니다.
네. 네. 6 내지 8주. 아. 네.
보통 12 주까지 하시면 조금 그렇죠.
2달에서 석 달 정도.
근데 인제 심혈관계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한 석 달 정도 하시면 조금 '아, 조금 달라진 것 같다.'는 느낌이 있고 적어도 6 개월 정도 하시면 정말 인제 심혈관계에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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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이렇게 지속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네. 다 아시는 걸 텐데.
당장 어디가 아프지 않으면 <laughs> 지속하기가 힘든 게 우리 사람인가 봐요.
<laughs>
<laughs> 지속적으로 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해야 되는 거지요.
<laughs> 네. 그렇군요.
네.
사실 저희 기도할 때도 한 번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베하스 운동 프로그램도 지속적으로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 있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교수님이 경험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할 수 있었던 건 기도였다, 이렇게 여러 번 강조를 하셨잖아요. 여럿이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어요. 혼자 하기 좀 어려우니까.
여럿이 하는 것이 지속하는 데는 스트레스가 적고 지속하는 스트레스가 제일 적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그럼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인제 저희가 이 그룹으로 하는데 이렇게 집단으로 하는데 그 집단 역동을 잘 살려서 그 자존감 증진하는 부분을 저희가 같이 나누고 있거든요.
네. 네. 자존감 증진.
네.
네.
그 차동엽 신부님의 통하는 기도란 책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무지개 원리라는 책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보셨잖아요.
네. 그 전에 나오셨고. 네. 네. 네.
거기에 보면 그 자가 치유하는 방법으로 나는 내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저희는 그것을 동작과 더불어 말과 마음과 이런 걸 다 섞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는 그런 나는 내가 좋다라고 하는 하나의 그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 프로그램 안에.
그래서 네네.
네.
그래서 같이 그거를 하시면서 즐겁게 정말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네요.
나는 이전에 내가 어떤 상처가 있든 또 어떤 질병을 가지고 지금 현재 힘들더라도 또 내 부모님과 내 이웃과 이런 곳에서 사랑을 생각보다 남들보다 덜 받았다 뭐 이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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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도 많이 받았는데도 그런 느낌들이 간혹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때 그분들에 대한 생각, 좋은 생각을 하면서 정말 나를 이 세상에 있게 해주신 하느님과 그분들께 부모님, 가족, 친구, 보이지 않는 이웃, 보이는 이웃 모든 분들께 감사하면서 지금 있는 이런 내가 정말 좋다라고 하는 것을 목청껏 외치는 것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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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이걸 대학생들한테 해보니까요.
<laughs> 네.
대학생들은 뭐 질병이 별로 있는 사람들도 아닌데 너무 좋다 그래요.
그쵸.
그래서 사실은 이것의 파장이 좀 정말 신부님 말씀하신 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 여럿이 있다 보면 또 함께 이제 또 격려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좀 칭찬도 더 해줄 수 있고 또 이야기도 봐줄 수도 있고 신부님께서 해주셨던 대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자신에 대한 어떤 격려, 이게 남에 대한 격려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
네.
나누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네.
사실은 우리가 어떠한 집단에 가든 그냥 그 사람이 오면 그만이지라고 하고 사실 상당하게 밀접하게 친밀한 교류는 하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 베하스 프로그램에서는 이 친밀한 교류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네. 네.
네, 그 중에 한 가지 보면 경청하기.
네. 경청하기.
네, 그래서 그분이 무슨 얘기를 하든 이제 집중해서 듣고 반응을 보이는 거죠.
네.
근데 실제로 경청하기는 그냥 아, 오늘 잘 먹었어요.
아. 네.
오늘 뭐가 맛있었어요. 아, 그래? 이렇게 하는 게 경청이 아니라 그것뿐만 아니고 거기에다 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활기가 넘치는군요.
네. 아, 공감해 주기.
정말 예, 보기 좋아요. 라고 하는 그분에 대한 네, 경청에 대한 반응들을 보이는 것을 좀 훈련을 하게 되죠.
칭찬해 주기. 음. 네.
베하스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네.
사실 우리가 그게 익숙하지 않거든요.
혼자는 더 어렵지만 여럿이 또 처음엔 익숙하지 않은.
알면서도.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저희 노인사목부에서 했던 한 이제 성경 공부 하시는 그런 성경 대학에서 저희가 이걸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관계가 어떠한가, 그러니까 이제 얼마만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가, 왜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측정을 해보니까 이렇게 그룹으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도 있고 혼자 있는 분도 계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무하고도 이제 교류가 없이.
아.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지속하면서 보니까 나중에 이렇게 그분들이 똘똘 뭉쳐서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또 안부도 묻고 또 쳐다보고 웃고 칭찬해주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해서 이 그룹이 똘똘 뭉치는 말하자면 집단 역동성이 상당히 증가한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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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음. 네. 아, 그런 또 연구 결과까지 있네요.
네, 네.
참. 다음 주에 그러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일부 운동 방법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것 같아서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보다 제가 조금 헐렁한 옷 입고 올게요.
네, 저도 편한 옷 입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오늘 사람의 향기 김종임 마르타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